예뻐서 그 얼굴이 너무 예뻐서.
안녕하세요. 도리예요. 저번 주에는 집사가 안 놀아줘서 잠깐 삐졌었어요. 그치만 참치 한 캔을 통째로 까준 집사의 정성을 봐서 이번엔 특별히 촬영 안 빼먹었어요. 잘했죠? 이제 왜 곧 어린이날이라고 집사가 노래를 부르던데 왜 인간들은 어린이날에만 쉬는 걸까요? 어버이날도 있는데 말이죠. 지구 최강 지성을 가진 인간들이 어버이날을 그냥 보낼 리가 없어요. 다들 손편지랑 선물들은 준비하셨겠죠? 응? 왜 말이 없어요? 설마 당신... 에휴, 그럼 얼른 영상 끄고 빨리 편지라도 쓰세요. 그럼 여러분들 편지 쓰는 거 방해되지 않게 저는 이만 총총. 아! 선심 써서 비지엠도 깔아드릴게요. 제목은 라디의 엄마래요.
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나의 어머니.